내리시고, 어휴, 아프세요?
안 아파요.
네. 팔 쭉 펴시고, 이렇게 올려보세요.
여기까지.
여기까지.
네.
이렇게.
진짜가 너무 시원하네요.
시원하죠?
네.
<laughs> 앞으로 한번 올려보세요. 엄지 하늘로 두고, 어디까지 올라가나? 아까보다 좀 더 많이 올라가네?
네.
예. 내리시고, 옆으로 한번 올리실 건데, 자연스럽게, 그냥 자연스럽게 올리세요. 무리하지 마시고. 기분이 어떠세요?
아까보다 많이 올라가요.
그죠?
엄청 올라가요.
다르죠?
네.
다시 한번 내렸다가 한 두 번 정도 더 올려보세요. 하나. 좋습니다. 내리시고, 하나. 좋습니다. 자, 다시 앞으로 한번 올려보십시오. 손을 펴시고, 올려보세요. 예, 어디까지 내려보세요. 옆으로 올려보십시오. 내렸다가 옆으로 그대로 올려보세요. 또 조금 전하고 또 어떠세요?
부드럽긴 많이 부드러워요. 네, 아까도 부드러웠었죠.
예. 예. 점점 더. 아픈 건 좀 어떠세요? 예. 목하고 가벼울 거야. 뭐 어떠세요?
진짜 가벼워.
많이 가볍죠? 예.
네, 여기가 막 뭐가 있는 것처럼 딱딱했거든요.
예. 맞아. 네.
잠 자고 나면.
앞으로 올려보십시오. 쭉 올려보세요. 좀 더. 요거 이제 동작도 배우실 건데, 옆으로 한번 올려보시겠습니다. 다시. 기분이 어떠십니까? 좋죠? 예, 다행입니다. 성세!